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우봉고입니다. 이 게임은 조각을 이용하여 빠른 시간 동안에 퍼즐을 맞춰서 점수를 얻는 게임입니다. 구성품을 살펴보면 퍼즐판 삼십육 개, 열두 개의 퍼즐 조각 네 세트, 라운드판, 네 가지 색의 보석 오십팔 개, 주사위, 모래시계, 주머니가 있습니다. 라운드판에 파란색과 갈색 보석을 올려두고 나머지 보석들은 주머니에 모두 넣습니다. 퍼즐판과 라운드판, 주사위, 모래시계를 가운데에 놓고 퍼즐 조각을 각자 가져갑니다. 퍼즐판은 조각을 네 개 이용하는 면과 세 개 이용하는 면이 있으니 사용할 면이 보이지 않도록 뒤집어 주세요. 순서를 정하고 차례로 퍼즐판을 가져와 게임에 사용하는 면이 보이게 자기 앞에 놓습니다. 자기 차례가 되면 주사위를 던지고 바로 모래시계를 뒤집습니다. 그러면 모두가 개인 퍼즐판에서 주사위가 가리킨 그림에 있는 조각 퍼즐을 찾아 퍼즐을 맞춥니다. 빈칸이 있거나 조각이 검은 선 밖으로 튀어나오지 않도록 조각을 돌리거나 뒤집어서 맞춥니다. 퍼즐을 가장 먼저 푼 플레이어는 우봉고라고 외치고 다른 사람들은 모래시계가 끝날 때까지 계속 퍼즐을 맞춥니다. 모래시계가 끝나면 가장 먼저 맞춘 사람은 라운드판에서 해당 라운드에 해당하는 파란색 보석을 가지고 가고 주머니에서 보석 하나를 꺼내갑니다. 두 번째로 맞춘 사람은 라운드판에서 라운드에 알맞은 갈색 보석을 가지고 가고 마찬가지로 주머니에서 보석을 하나 가지고 갑니다. 그 이후에 맞춘 사람들은 주머니에서만 순서대로 하나씩 보석을 꺼내가고 모래시계가 멈추기 전까지 퍼즐을 맞추지 못한 사람은 보석을 가져가지 못합니다. 사용한 판들은 모두 퍼즐판의 아래에 놓고 다음 라운드를 시작하고 왼쪽 사람이 주사위를 굴립니다. 만약 아무도 퍼즐을 맞추지 못했다면 모래시계를 뒤집어 두 번째로 도전합니다. 이번에도 아무도 못 푼다면 라운드판에 각 색깔 보석을 하나씩 주머니에 넣고 새로운 판으로 다음 라운드를 진행합니다. 구 라운드가 모두 끝나 라운드판의 보석이 모두 없어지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이때 각자 가지고 있는 보석의 점수를 모두 더합니다. 빨간색은 사 점, 파랑색은 삼 점, 초록색 이 점, 갈색 일 점으로 계산하여 가장 높은 사람이 승리합니다. 게임이 모두 끝나면 퍼즐 조각이 열두 개 있는지 확인한 후에 지퍼백에, 보석은 주머니에 넣어서 상자에 정리합니다. 이상으로 우봉고였습니다.